자, 오 번. 자, 등차 수열이래. 아, 뭐야, 쉬운데? 자, 이게 뭐냐, 이거?
그거요? 그냥 에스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이죠.
그냥 바로 적혀야 되는데 에이엔 플러스 일인 거 알겠어? 너희 이 식은 알아야 된다. 자, 에스엔이 주어졌을 때 에이엔 구하는 방법은 이거야.
그쵸?
이게 뭐야? 에스엔이 뭐니?
N, 그 일부터 n항까지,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이야지. 이거는 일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야.
A 일부터 A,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그럼 이 둘 빼면 뭐만 남아?
N.
요것만 딱 남잖아, 이제.
네.
이 식 제일 많이 쓰니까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 단 n은 이부터. 그래서 얘도 그냥 일 항부터 n 플러스 일 항까지 합해서 일 항부터 n항까지 합 빼면은 a n 플러스 일만 딱 남아. 그래서 a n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오, 오 엔 플러스 사십이야 라는 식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네.
자, 등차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다 n에 일부터 넣을 수 있는데 등차라고 했기 때문에 첫 항을 그냥 확신해도 될 것 같아.
일만한 거 써가지고 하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 n 대신에 n 빼기 일 넣었다고 하면 에이엔으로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이거, 그지?
네.
그러면 이 부분도 또 이렇게 n 대신에 n 빼기 일 넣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십 플러스 오 엔 플러스 사십오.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 엔 플러스 사십오로 바뀌어서 그냥 공차 마이너스 오, 첫 항은 일 넣으면 사십.
일단은 사십, 아, 일 사십오. 사십, 아, 사십이지. 사십오란다.
됐어?
네.
그럼 첫 항은 사십이고, 그러면 에이케이가 음수일 때 k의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이거 음수되도록 하는 n값 찾는 거잖아.
네.
그러면 n이 몇부터니? 구부터인가요?
구부터, 근데 구까지는 영, 영이고, 네, 십부터.
구는 영이니까 이제 음수돼야 되니까 n이 십부터야.
네.
근데 이제 가장 작은 값이니까 십이라고 해야겠죠, 그죠?
네.
K 최소는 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한 게 답이에요. 십이 번.
왜 이게 안 풀리는가?
자, 첫 항은 마이너스 이, 등차가 삼인 등차다. 그 다음에 비엔을 이의 에이엔 이렇게 적었대. 뭐야? 쉬운 거 아니야? 자, 그럼 일단 에이엔부터 적어볼게요.
아니죠?
자, 에이엔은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이 엔, 아, 삼 엔 마이너스 이.
삼 엔 엔
에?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죠.
아, 네. 뭐랬냐.
자, 원래 이제 정확한 너희 기본식으로 쓰면 첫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뭐 이렇게 쓰는데 이거 매번 이렇게 하고 있지 말고 n 앞에 계수는 항상 공차야.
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그래서 삼 엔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첫 항이 마이너스 이니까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되도록 옆에 상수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좀 빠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여기 그냥 넣으면 되잖아. 그럼 뭐니? 이에 삼 엔 빼기 오 이거 아니야?
삼 네.
그러면 bn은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요.
등비거든?
네.
지수가 n이니까.
네.
근데 등비인데 공비 몇일까?
공비 팔이.
팔입니다. 그죠?
그쵸?
어. 그럼 다 알면 끝난 거 아니야?
아, 여기까지는 답이 안 나온다니까요, 지금. <laughs>
아니, 그냥 적어봐. 그러면 자, 비 오 더하기 비 육 더하기 해가지고 비 구까지 더하래. 자, 비 오는 여기 오 넣으면 되지. 그럼 이게 몇 제곱이니?
이에 십 제곱이요.
십오에서 오 빼니까 십 제곱이네.
네.
그 다음은 이에 십삼, 삼십 커지겠지.
십삼.
그지?
네.
그래서 구, 구 넣으면
이십이.
이십이.
네.
자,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이고, 그럼 등비수열의 합 공식 쓰면 되잖아.
네.
그럼 공비 빼기 일 쓸 건데 공비가 몇이라고?
팔이요.
이의 세제곱 팔이야, 그지?
팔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첫 항은 얘 쓰면 돼요.
이에 십 제곱.
그 다음에 공비의 몇 제곱? 여기 지수가 뭐라고? 항의 개수라고.
항의 개수요. 네.
항의 개수인데 몇 개? 오부터 구까지면 다섯 개 아니야? 자, 얘에서 얘 빼고 하나 더하면 돼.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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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네. 그래서 다섯 개다. 뭐 이건데 왜 정리가 안 돼 이게? 칠분의 이의 십 제곱. 얘는 이의 십오 제곱인가?
이에 십오. 어, 뭐야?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 오, 십오.
네.
그러면 얘는 그대로 적혀 있는 것 같고, 그럼 요게 이제 미지수로 적혀 있네. M은 십, 뭐야 이게? 이게 왜 점이지?
뭔가 전개할 때 다 숫자 이상해졌어요. 둘 다.
눈이 엄청 오는데?
어? 어? 미치, 됐다.